모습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? 내가 죄를 사함 받았는지 사함 받지 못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? 내가 네 죄를 사해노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면 좋겠거니와 그 듣지도 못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? 예수님이 우리의 무한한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하는 것은 값진 은혜를 받은 모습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보다 약하고 부족한 자들에 대해서 내가 채무권을, 즉 채권자로서 그들에게 어떤 행사할 때 그들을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느냐는 거예요. 내가 그렇게 큰 사랑을 받고 죄 사함을 받았고 영생을 소유했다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잘못과 채무에 대해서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탕감해줄 수 있겠느냐는 것이었어요. 그죠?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탕감해 줬다. 그 용서를 받았다. 그렇다면 너에게 500 정도 대하고 약한, 연약한, 아니 그것도 많다고 볼 수 있지만 서민들의 삶은 그러한 것에 대해서 덮어줄 수 있느냐고 묻는 것이었어요. 그래서 내가 죄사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바로 그들의 채무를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해줄 수 있느냐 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죄사함 받았냐 받지 않았냐는 문제예요. 문제는 현대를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 어디에 기준 삼습니까? 이 주님의 기준을 삼지 아니하고 세상적 기준을 가져요. 네가 나에게 잘하면 나도 너에게 잘해줄 수 있어. 이 기준에 살아가요. 네가 나에게 법적으로 이렇게 공격하면 나도 법적으로 공격하겠어 라는 거예요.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지만 그것은 용납이 안 되는 거야. 그건 용서할 수 없는 거야 라고 나름대로 자기 방어선을 치고 있는 것이죠. 따라서 난 법적인 부분에서 아무 하자가 없으니까 나는 온전하고 너는 잘못된 거야 라고 기독교인이 얘기한다면 그것은 현 법적인 부분에서는 하자가 없지만 영적인 세계 속에 들어가면 아닌 것이죠. 믿음이 적은 사람이 그렇게 했다면 이해가 돼요. 아직은 성화가 덜 되어져 가고 예수님 닮아가는 그 길에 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니까 그럴 수도 있어. 그러나 10년을 믿고 20년을 믿고 30년을 믿고 직분이 되어서 권찰과 집사와 권사와 안수집사 장로까지 되어졌는데 보고 여전히 자신의 아집과 고민, 이 세상 가치와 기준을 가지고 그것은 용납할 수 없어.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받아들일 수가 없어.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어져서 평가하고 있어요. 용서하려고 하지 않아요. 결국은 나는 죄사함을 받지 못했다는 말인가? 역질문을 해보게 됩니다. 역질문을 잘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. 바로 예수님은 그렇게 질문합니다. 예수님에게 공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도대체 네가 무슨 권세로 이 성전을 다 청소하고 다 내어쫓고 성전 제사 못하게 다 막아버린다면 도대체 너는 무슨 권세로 누구로부터 이걸 받아가지고 하느냐라고 물었어요. 대답하라. 이게 주님께서 얘기합니다. 오케이, 나 너에게 대답하겠다. 근데 한 가지.